드래곤볼 식사게임 반갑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지금 체초삼을 한번 구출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UR 인플레에서 가장 좋다고 말이 나온 체초삼이고요. 나머지는 함정카드에 제외 nem바가 없죠. 이 친구도 없습니다. 할인 사이클만 일단 간다. 아, 이거 7주년까지 넘버해야 되는데. 오, 마이트랑크스. 야, 이거 마이도랑크스예요. 길어. 날먹 가나요? 마이도랑크스였어. 누굴까? 마지막. 아, 씨. 이건 뭐야? 아, 너무 안 좋다. 아, 씨, 억반. 이건 무슨 조합이에요? 아, 기대했는데. 3까지. 빠르게 넘겨요. 놀래라. 2호 청크스 말고 근엄한 애를 줘야지. 가자. 에헤이. 오! 5알이다. 무지개 5알이다. 레전드 가나요? 깨져라. 아, 안 깨졌다. 나이스! 야, 기넨바 없었는데. 요호! 기넨바 식사. 반가워. 없었던 거 식사예요. 기넨바 구출 성공. 와, 마이또 랑크스. 한 번 더 기회다. 체초삼, 체초삼 제발. 한 사이클에 마무리 제발. 3까지. 깨지나요? 안 깨지네요. 오케이. 없던 거. 어허, 넌 누구야? 민초삼이 나왔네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티켓을 좀 한번.
제발. 합체 찬스. Oh my god, number one. Nice야. Nice야. 합체는 못했지만 길어요. 제발 체초삼, 제발. 아, 바다크. 쓰레기가 나왔네요. 아, 카이오켄 손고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돼. 그 다음에 뭐 순부 깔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부는 제가 파이크 안이 없죠. 나머지는 거의 다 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오, 치카바치카다. 심심한데? 너무? 에헤이. 잼민 듀오다. 잼민 듀오. 오, nice. Wow. 없는 애들 대거 출연. Nice죠 이거? 야우, 없었는데 아주 좋아요. 맛있는 식사가 됐습니다. 토아 누나도 처음 먹게 됐고 이거 좀 기쁘네요. 아주 좋아. 근데 가리크 주니어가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합체 찬스. 와, 요쿠세 하야크 제발. 초배 nice. 자, 여기서 pick 잘 걸려야 돼요. 야, pick 잘 걸려야 돼. 제발. 너 누구야? 아! 아, 조진 인생이다. 오! 조진 인생이 아니었어요. 근순부 식사 완료. Nice. 무료까지 챙겨갑니다. 달달하게. 아우, 나 놀랬잖아. 합체 찬스 number one. 아, 근데 체초삼 못 가져간 게 진짜 조금 아쉽다 진짜. 아, 어? 아, 파이칸 깜짝 놀랐네. 와, 이 파이칸이 아니었지? 자, 깔끔하게 또 가자. 오케이. 조합이에요. 썰렁하네, 썰렁. 3. 오케이. 조합인데 한번 믿어볼게요. 오케이! 알짜배기다. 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 이래도 돼? 7주년 불안한데 나? 야, 좋아. 아주 좋아요. 알짜배기 다 건졌다. 체초삼 빼고 다 건졌네요. 이거 뭐야? 얘네는? 거북살류? 세리파. 에이. 자, 마지막입니다. 에헤이. 쉣. 괜찮습니다. 자, 오랜만에 식사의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렇게 좀 알짜배기 친구들 좀 먹어봤습니다. 기넨바, 오청크스, 그 다음에 뭐 요 친구, 그 다음 버닝슈, 바이크 하인, 제일 중요한 거 근순부까지 이렇게 좀 맛있게 식사를 해봤습니다. 아, 7주년까지 좀 넘버 하려 그랬는데 그래도 할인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또 한 200개 정도 태워봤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잘 건져서 기분이 좋고요. 뭐 전강도 나왔는데 뭐 돌리실 분들은 돌리시고, 근데 저는 비추할게요. 어차피 나중에는 확정이 옵니다. 하, 정말 행복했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이제 좀 뭐 억다운로드 요거 7주년의 고비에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 그것만 좀 잘 극복해서 이번에 좀 저희가 원하는 7주년 잘 맞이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식사 영상 저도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도 아직 식사 안 하신 분들 날먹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